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두릅나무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러 왔거든요. 지금 저는 두릅나무를 이번에 처음 봤어요. 이렇게 제 키보다 더 큰 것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자라는 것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가시 보이시죠? 이게 또 두릅나무예요. 작고요. 이렇게 작습니다. 작은 것도 있습니다. 보시면. 예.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생겼어요. 이렇게 꼭 쇠무릎같이 이렇게 좀 벌어지고, 아 근데 가시가 있어요. 가시가 보시면 가시가 좀 날카롭습니다. 보시면 이 가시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두릅나무에는 가시가 이렇게 다 있습니다. 예, 보시면 좀 특이하게도 생겼고요. 전 두릅나무를 이번에 처음 봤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두릅이 이제 뭐 봄 돼가지고 뭐 4월 초나 되면 이렇게 우리 두릅나무를 이렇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열린 게 딱 따가지고 이게 먹잖아요. 예. 자, 근데 제가 간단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두릅은 우리 산채의 제왕이라고 하는데요. 이 산채가 뭐냐면 우리 산에서 그냥 흔히 자라는 식물 중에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식물을 말하면 산나물이라고 해요. 이 두릅나무가 그런 산채의 왕이랍니다. 그리고 남자라서 그런가 이 두릅이 남자 정력이 좋답니다. 그래서 정력이 효과가 있고요. 두릅은 기가 부족한 것을 보호하고 정력과 신장의 기능을 좋게 하는 강정의 효능이 있답니다. 그리고 양기가 부족하거나 하체에 힘이 없을 때 효과가 좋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하체에 힘이 없거든요. 예. <laughs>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항암 작용과 혈당 조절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두릅은요, 두릅나무는 전국 각지의 산기슭의 양지나 골짜기에서 번식을 하고요. 약효 부위는 뿌리 껍질하고 나무 껍질이고요. 생약명은 목두채입니다. 지금 나무 껍질 벗기기가 무지하게 힘들겠죠, 가시 때문에.
네. 네, 이거 껍질을 써요?
네네네. 네, 나무 껍질하고 뿌리 껍질이 약효 부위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아, 그리고 우리 이번 나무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나무 전체를 하는 거군요.
네. 네네.
예, 예.
그렇죠. 나무 전체로 갑니다. 지금 뿌리는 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귀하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두릅나무 귀한데 뿌리를 우리가 패버리면 안 되니까.
귀한 나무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이 나무 껍질하고 뿌리 껍질이 같은 성분이 있다고 하니까 굳이 뿌리를 하지 마시고 나무 껍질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죠. 이 두릅나무는요, 두릅나무과의 나무로서요, 4월에서 5월 사이에 채취해서요, 햇볕에 말려 쓰시면 됩니다. 두릅나무의 성질은 평온하고요, 맛은 맵고 독은 없다고 합니다. 두릅나무의 일회 사용량은요, 나무 껍질과 뿌리 껍질 10에서 15g이고요. 이 두릅나무는 당뇨에는 장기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당뇨입니다.
당뇨. 예, 예.
네. 또한 두릅나무의 동속약초로는요, 둥근잎 두릅나무하고요, 독활 아시죠?
네, 땅두릅.
땅두릅.
저 예전에 한번 찍어서 올렸는데.
네네. 그렇죠.
예.
그리고 애기 두릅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이 두릅나무는요, 총목이라고도 한답니다. 두릅나무의 원줄기는 곧게 자라고요. 가지가 약간 나오는데 그다지 많이 갈라지지는 않습니다. 많이 없지요. 딱 봐도.
예, 여기 하나밖에 없었어요. <laughs> 하나밖에 없어요.
네네네.
예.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억센 가시가 많으나 오래된 나무는 가시가 자연히 떨어지고요. 이 두릅나무의 생약명의 총목피는 나무 껍질을 말린 것을 말한답니다. 또한 나무 껍질은 약한 방향성을 내는데요. 이 냄새는 한약으로 쓰이는 독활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릅나무의 유사종으로는요, 잎의 뒷면에 회색 또는 황색의 가는 털이 나 있는 것을 애기 두릅나무라 하고요. 또 두릅나무는 관상용이나 식용, 약용으로 이용이 되고요. 봄에 어린 순은 나물로 먹고 약으로 쓸 때는 주로 탕으로 해서 사용을 하고요. 술을 담가서도 쓴답니다. 이 두릅 술 담근 거 처음 들어봤죠?
아, 예. 근데 두릅 저도 1년에 한두 번씩은 먹거든요. 왜냐면은 아버지가 좋아하셔가지고, 예, 어머니가 사놓으셔가지고 몇 번 맛을 보는데 그 쌉쌀한 맛이 좀 괜찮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초고추장에다 찍어 먹고 그러는데 많이 먹지는 않아요.
네.
근데 한 1년에 한두 번은 먹었습니다. 예.
그렇죠. 이 두릅나무는요, 주로 소화기 질환과 순환계 질환, 신경계 질환, 운동계 질환을 다스리고요. 백독풍, 백점풍의 효험이 있답니다. 이 백독풍은요, 화학 독소로 인해 피부가 벗겨지고 흰 반점이 생기는 현상을 말하고요. 백점풍은 피부의 살갗이 색소가 빠져서 하얗게 되는 병증. 보셨죠? 어쩌다 한 번씩.
네, 예.
네, 그런 병증을 말하는데 그런 데 쓴다고 합니다. 이 두릅나무의 관련 질병으로는요, 간염이나 강정제, 고혈압, 또 골절통, 골절증, 또 관절염, 당뇨병, 위염이나 이암, 이경련, 신경쇠약, 축농증, 타박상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릅나무의 어린 새싹은 특유의 향기와 포근한 식감으로 산나물의 제왕이라고 불린다고 아까 자기가 말했잖아요.
네, 예.
네, 어린 잎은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도 하고 나물로 무쳐서 먹기도 합니다. 또한 참두릅과 개두릅 모두 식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방에서는 이 두릅나무의 열매 있죠. 지금 열매가 떨어져 버렸어요. 열매가 있는데.
열매를 봤는데 그 산초같이 조금 작아가지고 익으면은 검하게 되더라고요.
네네. 그렇죠. 네, 깜깜한 열매가 있는데 그 열매와 뿌리를 위암과 당뇨병, 소화제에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예.
또한 민간에서는 당뇨병에 이 두릅나무 껍질이나 뿌리를 달여서 먹었다고 합니다.
두릅나무 뿌리는요, 여러 가지 약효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주성분은 당질이고요. 비타민C와 B1, 칼슘, 디아스타제, 탄닌산이 약간 들어있다고 합니다. 또 약효는 줄기와 뿌리에 많이 들어있어서요. 말려서 달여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줄기라면 이 빨간 걸 말씀하시는 건가 지금? 이 빨간 거?
그것도 줄기에 들어가겠지요?
이 줄기가 이것도 보면은 이게 제가 처음 보는데도 좀 특이한 나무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보면 아래는 가시가 많고 위에는 빨간색이에요.
네네. 네.
저기 보시면 이 나무 줄기도 빨간색입니다.
그럼요. 네, 그렇겠죠. 그렇죠. 이 줄기도 뿌리하고 같은 약성이 있으니까 줄기에다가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딱 빨개가지고 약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빨개가지고, 예, 생긴 것이 특이해가지고 저기 두릅나무는 금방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네. 줄기하고 뿌리에 많다니까 이 빨간 줄기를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물론 술을 담아 드셔도 좋으나 약효를 온전히 보시려면 우려내 갖고 그 물을 마시는 것이 보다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렇게 달여 드시면요, 발한작용과 보온작용을 하고요, 진통효과와 이뇨작용도 잘 된답니다. 그리고 꾸준히 이 물을 섭취를 하시면 머리 아픈 증세도 호전이 되고요, 신경통이나 류머티즘에도 도움이 되는 두릅나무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가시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관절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보시면 얘 저 생긴 것도 그렇고 이렇게 보면은 뭐라 해야 되나, 이게 저 우리 옷을 뭐 그런 거 좀 닮아가지고 무릎에 왠지 좋아 보일 것 같지 않습니까?
네네. 소 무릎, 쇠무릎 같이 생겼죠. 네네. 네.
예.
그리고 이 두릅나무 뿌리는요, 가을에 채취한 것이 보다 약성이 좋다고 합니다.
아, 지금 정도면 좋겠네요, 아주.
네네.
예.
또 이 두릅나무 효능 중 가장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당뇨병 치료인데요. 이 잎도 길어요. 잎과 줄기, 뿌리 껍질 모두 혈당 강화 작용을 하지만요, 그 중에 뿌리와 껍질은 독성이 없고요.
아, 예.
혈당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어서요, 당뇨의 그 약효가 더더욱 뛰어나다고 합니다.
예, 저는 정력이 좋다고 해서 좋아했는데 얘는 이 뭐 효능이 당뇨하고 밀접하구만요.
네.
당뇨에 엄청 좋구만요.
네네네네네.
예.
처음부터 저는 치자마자 당뇨가 나왔어요, 얘는.
아, 그렇군요.
네네.
당뇨에 아주 두릅이 아주 좋고 나무가 좋군요.
예. 그렇죠.
예.
네. 어떤 약초든 계속 장보가면 안 좋잖아요.
그러죠. 예.
근데 얘는 당뇨병에는 오래 먹어도 무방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두고두고 먹으면 되겠네요. 아.
또한 이 두릅나무 껍질을 총목피라고도 하는데 통증을 진정시키고 완화하는 데는 아주 뛰어난 작용을 한답니다. 이 두릅나무를 약용하는 방법은요, 나무 껍질이나 뿌리를 20에서 40g을 물로 달여서 식후마다 복용하시면 당뇨에 굉장히 좋겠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걸 꼭 껍질을 먹어야 되는 거야?
네.
이거 이들 그냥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먹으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똑같을 것 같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예전에 이 두릅나무 이외에도요,
네.
그 산뽕나무 있죠.
네.
그 어린 가지를 상지라고 하는데 그 뽕나무 가지 그것을 잘라가지고 그것도 껍질을 먹으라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얇은 가지를 잘게 잘라갖고 말려서 끓여 드셨던 것 같아요.
네, 예, 그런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똑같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꼭 껍질을 벗기지 않고 이것을 이렇게 짝짝 잘라가지고 우리 오갈피 같이 뭐 보면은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것도 이게 통으로 해가지고 삼계탕 같은데 넣어 먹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하고는.
네, 제 생각에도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네, 이거 어떻게 저 가시를 이렇게 벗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가시 찔리겠어요.
어우, 가시 엄청 날카로워요. 제가 아까 발이 찔렸는데, 어우, 장난 아닙니다.
네네. 네. 일단 바쁜 현대인들의 간 건강에는 그 현대인들의 건강에는 감이 최고라고 칭할 수 있는 두릅나무는요, 여러모로 건강에 좋지만 그 효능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이 두릅나무는요, 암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두릅나무 효능 중 하나인 것이 암 예방인데요. 특히 두릅나무에는 비타민 C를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요, 암 유발 물질로 알려진 나이트로사민을 억제시켜서 암 예방 및 치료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또한 혈관 질환을 치료하고요, 예방하는 효능도 있답니다. 두릅나무는요, 혈관에 쌓인 노폐물 중 하나인 콜레스테롤을 녹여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효능이 있답니다. 그렇게 그 유해 콜레스테롤로 인해 발병될 수 있는 동맥경화나 고혈압, 이런 심혈관 질환 있죠. 예방과 치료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저는 두릅을 나물로만 그냥 맛으로만 먹었지 효능 있는지는 이번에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또 나무 껍질하고 뿌리까지 먹는 건 처음 알았고요.
그렇죠.
예, 이런 뭐 줄기까지 쓰는 것은 정말 예, 좀 그러네요. 보기도 처음 봤지만 효능도 좋습니다. 예, 아주 좋네요.
그렇죠.
예.
네. 또한 이 두릅나무는요, 신경 안정의 효능이 있답니다. 그래서 두릅나무를 꾸준히 섭취하시면요, 초조함과 권태 등에 좋다고 합니다. 이 두릅나무에는요, 신경물질을 강화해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집중력이 필요한 수험생이나 스트레스로 인해 고통받는 직장인들에게 도움이 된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신경통에도 좋습니다. 이 두릅나무에는요, 신경세포를 강화하는 성분들이 함유하고 있어서 하루 종일 몸이 쑤시고 아픈 신경통에 시달리는 분들 있죠.
네, 예.
이런 분들은 두릅나무를 좀 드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뼈 건강에 좋으니까.
네.
예. 예, 예.
또한 불면증에도 좋다고 그래요. 이 두릅나무가 정신계 질환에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신경쇠약이나 정신불안증, 또 불면증에 좋답니다. 그래서 두릅나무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정신적, 육체적, 심리적 피로를 회복하는데 탁월한 효능이 있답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네.
굉장하죠?
아, 저는 이거 처음 봤지만은 아주 그냥 마음에 들어요. 나중에 예, 한 여기 잘 크는 것 같아 보니까 이게 심은 지 이건 별로 안 된 것 같아요.
많이 들어요. 네네. 네.
보니까 이게 이쪽 심으신 분들을 만났어요. 이게 아주머니신데 상추도 따다 먹으라고 콩도 저쪽에 콩도 있거든요. 콩도 따서 주셨어요. 그리고 밥도 해 먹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 한 2, 3일 전에 왔었는데 이제 이거 찍는데 참 콩이 반질반질하니 밥을 했더니 윤기가 잘잘잘 하더라고요.
네, 맛있어요.
또 딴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또 보니까 또 예, 틈만 나면 딴소리예요.
네. <laughs> 네.
예.
이 두릅나무의 맛은 맵고요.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다고 가르쳐 드렸잖아요.
네.
네, 3월에서 5월경 봄철에 두릅의 줄기 껍질과 뿌리 껍질을 채취해서 줄기 껍질의 가시는 제거를 한답니다. 또한 줄기 껍질과 뿌리 껍질을 약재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3일에서 4일간 햇볕에 말려서 사용하시면 돼요. 두릅나무는 당뇨병, 간경변, 급성간염, 심장염 등의 치료에 사용을 하고요. 위경련이나 신경쇠약, 또 류머티즘 관절염 등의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에는 줄기 껍질을 열탕으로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계속 복용하시면 되고요. 신경통에는 뿌리 껍질하고 우슬, <laughs> 네, 뿌리 껍질하고 우슬을 열탕으로 달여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옷을 예, 예.
그리고 그 두릅나무에 새순 있죠?
네.
즉 우리 그 데쳐서 먹는 거요.
예, 그걸 먹지요, 보통.
네.
예.
네, 그 어린 잎을 목두채라고 부르는데요. 이것을 약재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이 초봄 4월에서 5월에 새순을 채취해서요. 끓는 물에 데쳐서 나물로 먹거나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 말려서 약용을 하시면 된답니다. 이것은 기력이 없는 데나 위장병에 이 건조시킨 새순 10g을 물 700ml에 놓고 반이 되도록 달여서요. 하루에 2번에서 3번 식후에 마시면 효과를 보신답니다.
아, 근데 아까 당뇨에 이거 요 줄기하고 뿌리 쓴다 했잖아요.
네.
그것은 얼마나 먹어야 돼요?
네네네. 당뇨는요, 내가 아까 말씀 안 드렸나요? 그 줄기 껍질을 열탕한다고 했죠?
깜빡했습니다. 예. 예.
네.
얼마나 먹어야 될지는 좀 모르겠어요.
보통 그 나무 껍질이나 줄기 껍질 있죠?
네.
예, 20에서 40g을 물로 달여서 드시면 돼요.
20에서 40g을 물로 예, 달여서 그냥 먹는 건 편하네요.
네네네네. 네.
근데 작업 예.
네, 그냥 물로 끓여서 먹으면 되고요.
예.
아니면 1회 사용량이 한 번 먹을 것은요, 10에서 15g이에요.
네. 10에서 15g 정도 먹으면 예, 그럼 하루가 40 정도 되구만요, 사루가.
네, 1회 사용량. 네네네, 그렇죠.
예, 뭐 그럼 하루치 끓여갖고 먹지 누가 또 일일이 먹기가 좀 불편하니까, 예, 편하실 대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두릅나무를 이용하는 방법 중에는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술로 만들어서 사용한 것 있다고요.
네.
이 두릅나무 주는요, 골절통이나 위경련, 신기허약, 강장제, 건비위, 관절염, 신경쇠약, 중풍 등의 효과가 있답니다. 이 술 담근주 자체가.
아, 술이, 아, 중풍에도 좋군요.
네네.
예.
이 두릅나무의 약효는요, 나무 껍질이나 뿌리 껍질에 있기 때문에 주로 수피와 근피를 사용한답니다. 자, 그것은 3월에서 5월에 채취한 수피와 근피를 썰어서 말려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이 수피의 가시는 제거하고요. 잘게 썰어서 쪼개가지고 사용하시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그거 잘라갖고 한다고. 예, 이대로 벗기는 게 아니고, 예, 잘라서 써야 된다고.
네네네네. 그렇죠. 네.
예.
또한 말리지 않은 것은 250g, 말린 것은 100g을 소주 3.8리터에 넣고요. 밀봉해서 신선한 냉암소에 보관 및 숙성을 시켜서요. 6개월에서 9개월쯤 찌꺼기를 걸러내고 보관 및 음용하시면 되는데, 이 찌꺼기를 걸러낸 후 2개월에서 3개월을 더 숙성해서 드시면 향미가 더 좋다고 합니다.
한 1년 정도는 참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laughs> 네. 이제까지 두릅나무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네.
근데 제일 중요한 주의사항과 부작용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두릅나무는요, 찬성질을 가지고 있고요. 독이 없는 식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따라서 많이 먹으면 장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배탈 또는 설사가 나기 쉽답니다. 또한 두릅은 오래 데치면요, 이 봄철에 어린 새순 있죠?
네.
그걸 오래 데치면 비타민 B1, B2, 비타민 C가 파괴되기 때문에 살짝 데친 후에 드셔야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살짝 드셔야지 씹는 맛이 있지. 너무 오래 데치면은 이렇게 죽탱이 돼버려요.
<laughs> 네.
예.
그리고 두릅나무에 함유되어 있는 이 탄닌이라는 성분 아시죠?
네, 알죠.
감나무에도 들어있잖아요.
딱딱한 맛. 예, 예.
네. 이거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되신지 아시죠?
변비.
그렇죠.
네.
변비가 걸려요. 그러니까 이 두릅나무 뿌리를 드신다면 많이 드시면 안 된답니다.
네.
네.
적당히 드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간같이. 네, 예.
네네.
아우, 두릅나무가, 예, 이쪽에도 있지만은 이쪽으로 쭉 있습니다.
아이고. 그쵸.
여기 아주머니가 드시려고 심어놨는데 이쪽 보시면은 이게 도로 보이시죠? 이쪽으로 차가 다닙니다. 저 끝까지. 근데 여기 외지인들이 와가지고 다 따가지고 아주머니가 천신도 못 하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이쪽 좀 보시고 여기가 저기 길 아신 분 있잖아요. 좀 남겨놓기 바랍니다. 아주머니도 좀 드셔야지. 예, 하소연 하더라고요.
아마.
다 드셨다고. 그래도 성질이 참 좋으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죠.
먹는 거라서 나눠 먹으면 된다고. 참 그게 저 시골 저 무엇이냐 저 인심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추도 저 따다 먹으라 했는데 미안해서 안 땁니다. <laughs> 예. 자, 이상 두릅나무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아이고.
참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효능도 좋고 또 특이해서 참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자, 항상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